네.
시장부터 보겠습니다. 시장의 흐름들은 어쨌든 여전히 좀 변동성 장세, 조금 오락가락하는 장세로 규정을 하시는군요.
그렇죠? 네. 네.
네.
일단은 뭐 삼성전자가 방향을 못 잡으니까, 예, 삼성전자 계속 한 83,000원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2,000원 정도 범위 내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죠.
네.
보시면 뭐 한 8만 뭐 한 1,000원에서 85,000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를 뚫어내려면 뭔가 강력한 모멘텀들이 있거나 또는 그 모멘텀을 예상한 거래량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거래량들이 아직은 만족할 만한 거래량이 아니었고, 최근에 한 며칠 동안은 거래가 좀 나와서 요거를 신호로 봐야 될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될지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네, 일단 올라왔죠.
일단 21선 올라오는 흐름들이에요. 그죠?
올라왔고, 최근에 또 내용 나오는 게 또 슈퍼사이클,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내용이라서 이 부분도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일단은 여기서 급격하게 하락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여전히 삼성전자는 개인적으로는 장기로는 뭐 괜찮습니다만은 단기적으로는 중립 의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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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전히 저는 그 단기적으로 중립 의견이라는 거는 지수도 중립 의견. 근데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좀 강한 시장이라서 그 부분들을 잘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 이제 목요일이 선물 옵션 드디어 동시만기입니다.
네, 네.
동시만기이고 계속적으로 시장의 변동성이 강하게 나오는 상태인데요. 지금 옵션 가격에서 나와 있는 가치들 가격을 좀 옵션 가격으로 변동성을 좀 추정해 보면 여전히 고변동성. 네, 이제 옵션 가격의 합들을 봤을 때 좀 계속적으로 변동성이 높은, 그러니까 옵션의 가격이 쉽게 말하면 옵션은 내재 가치하고 시간 가치가 같이 있는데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일주일밖에 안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시간 가치가 점점 줄어들어야 되는데 그만큼 시간이 엄청 많이 지금 버블이 있다라는 거니까, 예, 언제든지 짧은 시간이지만 위아래로 언제든지 튈 수 있다라는 베팅 옵션에 투자자들 옵션에 매매하시는 분들 베팅을 하고 있다는 거죠.
줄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뭔가 살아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전히 옵션으로 봤을 때는 변동성이 있을 수 있고 충분히 사실 오늘 정도 코스피 가격이면 어제 고가랑 비슷하잖아요.
네. 그쵸, 네.
예, 사실 마음 같아서는 팔고 싶었는데 좀 줄여야 되지 않겠느냐, 냉정하게.
어제, 그럴 수 있죠, 맞아요.
근데 뭐 저도 <laughs> 사람인지라 줄이진 못하고 내일 아침에 갭 상승을 좀 하던가, 네, 추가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보면서 여전히 좀 주식은 뭐 비중을 조금 실어놓고 온 상태입니다.
네.
일단은 그런 상태고요. 시총 상위주들 보면 삼성전자는 나쁠 것도 나쁜 게 사실 별로 없습니다. 사실. 예, 외국인들이 후드에 패지 않는 이상은 삼성전자는 이제 스마트폰이 조금 부진은 하지만 반도체에서 여전히 굳건한 1위, 뭐 이제 하이닉스랑 같이 엮어서 말씀드리면
네.
우리가 DDR5 이런 메모리를 알고 있는 D램 부분에서도 1위고, USB로 알고 있는 낸드 플래시, USB에 주로 쓰이는 낸드 플래시에서도 1위고, 하이닉스는 D램에서는 2위였고, 낸드 플래시가 작년까지는 한 4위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인텔에서 낸드 플래시 사업부 인수가 있었죠.
인수했죠. 예.
예, 그 인수하면서 이제 2위권. 이제 그러면서 낸드 시장에서도 50% 이상 점유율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한국 기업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네,
그 얘기 모르는 거 아니었거든요. 그때도 인수했다 그랬을 때 그 돈이 어디 있니 뭐 올랐는데 사실은 지나고 나면 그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죠?
음, 음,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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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물론 또 때가 있는 거죠, 그죠? 그게 이제 부각될 때가. 네. 그래서 그러니까 삼전보다는 하이닉스가 더 지금 어쨌든 좋죠.
그래서 지금은 그렇죠.
네.
하이닉스가 당연히 셀 수밖에 없고요.
네, 네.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게 하이닉스가 있고, 이제 하이닉스와 더불어서 이 밑에 반도체 장비 주식들, 삼성전자와 반도체 장비 주식들, 계속적으로 공정이 높아지면서 계속 장비들을 교체를 해줘야 되는 수요들도 좀 있고요.
네.
작년에 뭐 재택근무도 재택근무였지만 계속적으로 딥러닝이라던가 인공지능이라던가 뭐 자율주행이라던가 계속적으로 수요가 있기 때문에 반도체에 대한 관점들을 보신다라고 하면 지금 당장에 삼성전자 살래 하이닉스 살래 한다라고 하면 하이닉스가 좀 더 낫고, 삼성전자는 삼성전자만의 삼성전자는 아닙니다. 사실 지수와 함께 가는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중립 의견까지, 뭐 중장기적으로는 뭐 무리는 없습니다만 단기 수익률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내려면 하이닉스 좀 더 나을 것 같고요. 지금 포스코 그룹이 뭐 시간에서 좀 난리가 났는데요.
그러게요. 지금 채팅방에 올라오네요.
네.
네.
지금 리튬 부분에서 조금 가격 급등했다.
뭐가 있나?
예. 뭐 포스코 보유 염호같이 왜 이 기사가 지금 나오면서 왜 같이 갑자기 나온지는 모르겠지만, 뭐 시장에서는 뭐 이제서야 뭐 이해를 해주는 부분들이겠죠. 시총보다 더 큰 자산을 보유한다는 거기 때문에 뭐 포스코 그룹들 전반적으로 좀 시간에 일단 좀 좋게 나오고 있고요. 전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 SDI, 뭐 LG화학도 엄청 급등락 예, 하고 있죠.
조정 좀 많이 받았죠.
예, 계속 하고 있고 여전히 하지만 하락 추세라고는 인정할 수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예, 하락 추세를 다시 이제 복귀하고 다시 추세를 되돌리기 위해서는 조금 더 올라와 줘야 되는데 여전히 상승 추세라고 말을 하기는 아주 긴 그림에서는 보면 뭐 대충 추세선 그어보면 뭐 이제 하락 추세선 바닥이라고는 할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상승을 해줘야 되는데 이 부분들이거든요. 사실. 그게 뭐냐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은 제가 2주 전이랑 지금이랑 금융 환경 또는 시장을 바라보는 환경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뭐냐면 금리라는 변수가 등장을 했죠. 예, 우리가 금리에 대한 이야기가 2월 초부터 있긴 했습니다. 그때는 사실 1.3%를 넘네 마네였는데 지금은 뭐 1.55도 넘었다가 다시 좀 안정돼서 내려오긴 했습니다만 일단은 시장에서는 2주 동안 이제 연준에서는 금리를 결정할 때 인플레이션하고 고용 지표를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네.
근데 우리 그나마 인플레는 올라왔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금리가 조금 조금씩 올라갔었는데 국채 금리가 고용 지표가 여전히 안 좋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지 못한다라는 논리들이 시장에서 있었죠. 근데
음,
고용 지표가 좋게 나왔죠. 지난주에. 그러면서 고용 지표가 좋게 나오면 사실 그 증시 호재인데 고용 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아 이러면 금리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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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laughs> 음,
음. 뭐, 에어컨 바람이 좀 안 좋으세요? 오늘, 네. 바람이 좀 안 좋으신가? 네네. 그러게요. 그러면 이제 주요 종목하고 이제 금리 상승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보시는가 그 얘기를 지금 좀 이제 하고 계신 거예요.
음, 네.
그러면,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조금 시장에서 금리가 상승하지 않겠느냐 그런 내용들이 조금 나왔고, 그렇다 보니까 시장이 불편한 것들이 됐고, 그러면서 금융시장을 좌지우지하는 금리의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에 기존의 주도주가 꺾이는, 기존의 주도주의 교체가 일어나는 그런 구간인 거죠.
음, 음, 음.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기존 주도주들에서 돈 빠져나와서 다른 주도주를 찾아가는 과정이다 보니까 그 안에 변동성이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주로 이제 성장주에서 좀 나와서 뭐 가치주, 네, 네.
그렇죠. 네, 성장주에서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치주나 아니면 경기 민감주라던가 뭐 관련 종목으로 나오는 건 그런 과정에서 그런 거고요.
경기주로, 음,
특히나 작년에 주식, 작년 하반기에 주식을 시작하셨던 분들은
네.
주식시장이 오르는 것만 봤잖아요, 사실.
그렇죠.
네, LG화학만 보더라도 사실 작년에 그렇게 커다란 조정 없이 쭉 그냥 상승만 했던, 뭐 네이버, 삼성전자 다 그랬던 시장이었죠.
네. 음, 삼전도 그렇고, 네.
근데 요즘같이 뭐 플러스 100포인트 갔다가 당장 내일 다 완전 밀려가지고 완전 손실이 커지기 전에 팔아야지 했는데 팔고 났더니 다음날 또 급등해버리고 그런 구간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 변동성 장세에서 스트레스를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건데, 저희 회사 리포트도 그렇고 타사 리포트들도 그렇고 금리 상승기 때는 일단 결론적으로는 올랐습니다.
음, 그렇죠. 예. 음,
다 통계를 내보면 90년대부터 6번의 금리 상승기가 있었지만 그 기간 동안 코스피도 올랐고 S&P 500도 다 올랐어요. 근데 초반 금리 상승기 초반에는 이런 변동성들 때문에 그러니까 길게 차트를 길게 놓고 보면 그냥 되게 평온하게 오른 것처럼 보이죠.
음,
근데 그 가운데는 엄청난 변동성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투자자들이 현재 감내해 가야 되는 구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좋은 주식들은 지금 가지고 있으면 지금보다는 올라갈 수 있는 여지 충분히 시장도 그렇고 미국 환경도 그렇고 전반적으로는 한번 해볼 만하다라는 거고요.
네.
지금 주도주 얘기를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삼성 관련 주식들 중에 뭐 삼성중공업이나 전기, SDS 여전히 저는 해볼 만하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네. 음, 음.
그다음에 네, 맞습니다.
중공업 지난번에 들어오는 종목으로 중공업 얘기하셨었잖아요. 그죠?
근데 계속 수주에 대한 이야기들은 나오는데
네. 네.
제가 처음에 기침으로 등장을 했었는데 기침하고 거래량은 저희가 속일 수 없다라는 걸 봤을 때 <laughs> 일단은 삼성중공업은 일단 한번 바닥 탈출은 일단 했다라고 봅니다.
예.
이제 다만 이제 언제 여기서 추세를 뽑아내느냐 그 차이인데 지금 대표적으로 뽑아내고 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현대상선, 엔지니어링도 그렇고 중공업도 마찬가지고 기름 주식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아, 지난번에 삼성 엔지니어링 얘기하셨었나? 네, 네.
뭐 말씀 나온 김에 현대상선의 HMM도 보면
네.
지금 여기 이런 데서부터 작년 5월달, 6월달부터 거래량들이 계속 터지기 시작했고요. 계속적으로 거래량 터트리면서 올라가고 있는 대관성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들인 거고요.
네. 차트를 좀 키워달랍니다, 팀장님.
아, 그럴까요?
네.
그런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팬오션도 마찬가지죠. 팬오션도 현대상선은 약간 컨테이너선이고 팬오션은 이렇게 벌크선, 네, 위주인데 이 종목도 제가 더 매매를 했으면 팬오션을 좀 더 많이 매매했을 것 같은데 대량 거래가 11월 달에 크게 들어왔었고요.
벌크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명분을 시장의 선택을 받아서 주가들이 이제 상승을 내어가고 있는 구간이고요. 그런 관점에서 삼성중공업도 이제 여기 대량 거래가 11월 달에 있었고 다만 어떻게 보면 이제 수주가 생각보다 좀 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속도는 빠르긴 하지만 예상치만큼 안 나오고 있어서 이런 주식들도 사놓고 기다리면 좋은 관점이라고 보고 있고 삼성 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고요. 이거 아니네요. 삼성 엔지니어링 이 종목도 예, 마찬가지로 좀 이제 계속 수렴하면서 에너지를 비축하고 있는 구간이고요. 기름 주식들 한번 볼까요?
기름주요?
네, S-오일.
기름주가 뭐 S-오일 이런 거?
네, S-오일. S-오일도 보시면 그때 같이 설명드렸을 거예요. 예, 네.
정유주라 그러는데 기름주라고 하니까 되게, 되게 정감 있다.
<laughs> 기름집. 아, 기름집이라는 표현 쓰죠. 네, 기름집.
네.
요것도 S-오일하고 삼성 엔지니어링, 삼성중공업이랑 먼저 같은 시기에 거래량들이 대량 거래가 나왔는데 이제 S-오일은 먼저 튀어서 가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다음에 GS도 아직은 좀 덜 갔네. 뭐 종목 좀 거래가 좀 애매하네요. 그리고 지금 주목을 해야 될 게 현대중공업 지주입니다.
네.
네, 현대중공업 지주. 네, 요거는 뒤에다 말씀드리긴 할 건데, 현대중공업 지주가 이제 지주사 이제 작년이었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좀 쪼개졌잖아요. 분할했잖아요, 기업들을. 근데 현대중공업 지주는 이제 다 조금 조금씩 지분을 갖고 있지만 이번에 두산인프라코어를 인수를 했고, 그다음 현대중공업 지주의 대부분의 매출액과 수익을 기여하는 게 현대오일뱅크입니다.
네. 맞아요.
현대오일뱅크가 비상장이잖아요. 근데 그래서 네, 상장 건수도 좀 이제 계속 상장한다, 상장한다 이야기는 있는데 올해 할지 안 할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기업이라서 4대 기업 기름집 중에서 4대 기름집 중에서 가장 이 수익률이 좋습니다.
비상장인데 정이 좋고 상장도 얘기도 있고. 네. <laughs> 예.
수익성도 좋고 정제 마진 기술력도 뛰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한다라고 하면 S-오일 버금가게끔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현대중공업주도 좀 관심을 가지고 좀 보시면 경기 민감주 중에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그래서 좀 그렇고요. 뭐 카카오가 그리고 좀 이슈가 있었죠. 예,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예, 5분의 1 액면 분할 이슈가 있었습니다.
뭔 이슈? 하도 이슈가 많아가지고. 아, 액본, 네, 액본 지난주에 있었죠.
예, 액분 이슈가 있었죠.
네.
근데 저는
좋다. 카카오 액본 얘기도 좀 듣고 싶은데,
조금 반감하실 수 있는데 저는 조금 보수적인 생각입니다. 액분. 네.
액분 자체가 뭐 주가를, 이론적으로는 중립적인데, 그러니까, 근데 별로 끌어올릴 요인이 될까?
네. 네. 이론적으로 중립적이죠. 네, 맞습니다.
내가 의구심이 든다는 말씀이십니다.
네. 근데 액분을 하면 일단 쉬었다 가는 케이스를 제 개인적인 통계로는 많이 봤죠.
삼전이 그랬고.
삼성전자가 대표적으로 뭐 삼성전자 액분하고 나서 실적이 거의 고점이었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말씀들도 많이 있기는 한데, 일단 액분에 대한 이슈, 그리고 LG화학도 그 LG 분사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음, 음, 네,
그리고 나서 조금 한두 달 정도 쉬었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카카오 액분이 나오면 지금부터는 공격적으로 사들어가기보다는 조금 비중 축소의 관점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나쁘다는 개념이 아니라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오지 않을까, 좀 그렇게 그런 관점으로 액분은 좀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특히나 작년에 거의 주도주 중에 하나였고 빅테크 주식들이 쉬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 네이버는 강력했지만 카카오는 좀 더뎠다는 부분들에서도 조금 차별성이 슬슬 나타나는 거 아닌가 그 생각도 좀 들고요.
네.
그런 부분들에서는 카카오는 개인적으로는 중립 의견을 내고 싶습니다. 네, 한번 팔고 다시 사자. 네,
제주은행은 뭔 일이에요? 제주은행 뭐 카카오 얘기 뭐 덩달아 좀 갖고 있었죠.
네, 맞습니다.
그죠? 뭐 제주은행 또 상한가 같네.
네, 네.
그죠? 네. 백분 그렇고.
제주은행은 제가 잘 몰라가지고, 네, 그렇고요.
네네.
그래서 다시 반도체 쪽으로 돌아가면 반도체 슈퍼사이클 길면 뭐 2025년까지도 온다라고 하고, 이렇게 되면 이제 장비주들이 아마 수혜를 계속적으로 받을 건데, 우리가 SK 하이닉스 여전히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비싸고 조금 수익률을 얻으려면 중소형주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장비주, 소부장 쪽에서 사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저희 회사 나온 리포트 중에서 보면 2022년 실적 증가율이 올해보다 내년, 그러니까 올해 실적 말고 내년 증가율이 더 큰 거, 그러니까 미래 실적이 지금 올해보다 더 좋을 걸로 예상하는 것들, 그러니까 실적이 더 선반영한다고 봤을 때 40% 이상 증가하는 장비들 업체들 보면 유니테스트, 파크시스템즈, 넥스틴, 제우스, 월덱스, 유진테크 이런 종목들입니다.
소부장 쪽이 낫다? 음, 음.
일단 대표적으로 유니테스트를 좀 보면,
오. 올해 실적이 이렇게 40%나 늘어나는 종목들 저희가 제목으로 뽑았거든요.
네, 계속, 네, 유니테스트, 네, 맞습니다.
관심이 있어서. 아, 이게 주로 이제 반도체 쪽이군요.
이제 이름에서부터 아실 수 있듯이 반도체 후공정에서 테스트하는 기업인데요. 뭐 일단은 주가 상승이 작년 9월달에 한번 빵 뜨고 나서 정말 지리하게도 옆으로 횡보만 하고 있는, 이제 지금도 박스권 하단 24,000원대에서 놀고 있는데, 실적이 주가대로만 간다라고 하면 당연히 뭐 전고점에도 29,000원은 충분히 넘을 수 있을 거라는 종목 생각입니다.
음,
그리고 주가가 하락할 때, 그러니까 주가 하락할 때 볼까요? 뭐 요때 작년 10월, 그리고 요때도 작년 11월 말에서 12월 초, 그리고 최근에 1월 말에서 2월 초까지 봤을 때 보면 주가가 떨어질 때 보면 거래량들이 별로 안 나오죠. 네, 거래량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단순한 그냥 기간 조정 또는 가격 조정의 양상입니다.
그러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명분만 붙거나 또는 거래량만 한 번 더 터진다라고 하면, 거래량을 터진다라면이라기보다 터질 걸로 예상을 하는 거죠. 예, 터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들어가는 거죠.
때가 됐다.
네. 그리고 지금 가격에서는 손절 라인도 그렇게 너무 크지 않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명분도 있고 실적도 있고 거래량도 있고 충분히 한번 해볼 만한 기업이라고 보고요.
네.
그거 말고도 지금 월덱스를 제가 어제까지 봤는데, 아, 제우스. 제가 친구들한테 말할 때 니네들은 제우스 신전에 들어갈 얼굴이 아니라서 못 산다 항상 하는 종목인데, 제우스가 일단 신고가 이런 흐름들 가고 있고요.
<laughs> 네.
여기도 보면 작년 9월 달에 네, 대량 거래들이 이미 신호가 있었죠. 이거 저 같은 경우는 거래량 캔들이 아마 지금 개인적으로 보시는 거랑 조금 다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네요.
예, 거래량 지표를 전 캔들하고 똑같이 맞춰놔가지고요.
네.
양봉인 날에는 빨간색이 나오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시가보다 오른 날에는 빨간색 나오고요. 음봉인 날에는 파란색이 나옵니다. 쉽게 말하면 사는 날의 거래량들이 훨씬 더 많았던 거죠. 쉽게 말하면.
10월 달에도 거래가 한번 또 있었고, 네, 네.
네, 있었죠. 이런 것들은 아주 좋은 신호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좋은 신호였고요. 월덱스도 한번 봐볼까요? 월덱스도 비슷하죠. 작년 9월 달에 똑같은 신호가 나왔었고 흐름들 좋았던 부분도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그때 소개 한번 했었던 종목이 테스나였죠.
네, 네, 하셨어요.
테스나 한번 했다가 지금 쉬어가고 있는데 테스나도 이제 슬슬 다시 한번 또 시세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테스나하고 네패스. 네. 네패스는 최근에 안 봤는데 많이 밀렸는데, 네패스는 분할 매수로 들어가기에 아주 좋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V자 반등을 기대하기보다는 네, 최근에 근데 보면 거래량 없이 그냥 줄줄줄 흘러내린 거죠.
많이 빠졌는데?
네, 이런 부분들을 보면 충분히 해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테스나 보면 월덱스 여기서 하고 비교 좀 찾기는 좀 네, 그렇고, 일단은 이런 종목들 네패스, 테스나, 제우스, 유니테스트, 그 다음에 뭐 파크시스템즈, 넥스틴 이런 종목들입니다. 넥스틴도 한번 봐볼까요? 네, 그러네요. 많이 올랐네요. 사실 뭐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따라붙냐라는 말씀 뭐 하실 수 있기는 한데 여기서부터 이제 가는 말이 더 가는 거 아니냐라는 논리를 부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증권사 뭐 방송 추천 뭐 여기저기 케이블 TV 증권 방송에 추천하는 것들이나 아니면 뭐 이런 데서 나온 종목들 봤을 때 안 오르는 종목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이제 개인 투자자였을 때, 저도 이제 대학생 때, 저런 종목을 추천해. 막 이미 많이 올랐는데 그런 생각 많이 들잖아요. 근데 사실 솔직히 이제 이거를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직 덜 오른 것 중에서 내가 사자마자 급등하기를 원하는 게 사실 인간 사람 심리거든요.
그쵸, 맞아. 네. 그러게요.
이제 그런 종목들을 대부분 원하세요.
네. 말할 수밖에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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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좋지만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거는 얘기하면 뭐야, 안 움직이잖아.
그렇죠. 예. 근데 제가 이제 저도 방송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추천 종목을 찾다 보면 안 움직이는 종목들을 추천하면 계속 안 움직여요.
예. 네. 맞아요.
예, 왜냐면 시장에서 그 종목을 선택을 언젠간 할 수 있지만 계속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간택을 당하지 못한 거지, 지금.
그렇죠. 이거를 이제 value trap이라는 말을 쓰기는 하는데 시장에서 이 종목이 정말 가치 주고 정말 좋고 실적 대비 주가가 안 움직여.
맞아요. 네. 네.
근데 시장에 선택을 안 해주면 아무 의미 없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탄력적이고 좀 가는 종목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 이게 내년이 올해보다 내년 실적이 더 좋으면 지금 주가가 내년 실적까지 반영한 종목 것이 아니라면 지금도 해볼 만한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가운데서 트레이딩도 한번 해보시고 또 한번 가보시고 하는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보면 일단은 금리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에 작년에 주도주들은 조금 새롭게 올라오는 종목들 대비해서 조금 수익률이 좀 떨어질 수는 있다. 일단 그렇게 일단 한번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말씀 이전에 한 번 더 하셨어요.
네, 계속적이에요.
사실은 왜냐하면 이제 작년에 주도주들이 올해 주도주가 될지는 사실은 모른다.
지금 그 구간인 거죠. 계속.
테스트를 거쳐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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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작년에 될지 2차전지 뭐 이런 것들 못 간다는 게 아니고. 근데 이게 금리 얘기가 나오면서 사실은 그렇게 흐름들이 좀 바뀌고 있어요.
갑자기. 그럼 그렇게 좋았던 테슬라가 왜 이렇게 많이 꺾였겠어요?
그러니까 네.
테슬라가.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 지금 아까 저도 드리고 싶었던 말씀 중에 하나가 5G.
네.
예, 5G가 KMW도 그렇고 에이스테크도 그렇고 고통스러운 구간입니다.
5G 지금 고통스러운 분들이 고통스러워요. 네.
근데 그때도 한번 나와서 말씀드렸는데 1월 말에서 2월 달에는 수주가 나올 줄 알았죠. 주파수 경매가 끝나고 나서. 근데 연기금의 매도도 일단은 한몫하고 있고, 그 다음에 수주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고 있는 거죠. 예, 이제 이게 좀 나와줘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KMW도 6만 원 정도에서는 저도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거든요. 최근에 급락, 되게 이 하락폭이 정말 엄청 급락이잖아요.
그럴 급락이죠.
예, 급락인데, 네, 그렇죠.
뭔 악재에 있는 것처럼 떨어지는 거잖아요.
뭐 낙제가 있는 것처럼 나왔는데 다른 종목 대비 조금 뭐 아쉬운 부분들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이 구간에서는 이제 조금은 분할 매수도 저도 한번 해볼 만하지 않겠느냐. 근데 비중을 실어서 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네, 지금은 일단은 한번 보초병 정도는 세워서는 한번 해볼 만한 구간에 들어왔다.
그렇죠. 네네.
이렇게 좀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보면 기관들이 5G를 좀, 버린다는 표현이 그렇지만 딴 거 사실 할 게 많잖아요.
네, 그죠. 더 좋은 게 많은 거죠. 네.
그러니까 사실 5G에서 좀 들어갔던 데도 좀 단기적으로 좀 손 뗀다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네, 네.
제가 그 말씀도 한번 드렸어요.
네.
시장에서 도는 얘기들 했는데 5G가 유독 좀 약하죠. 네.
네. 그리고 하나 또 이제 좀 섹터를 바꿔서 이제 눌림목 쪽에 있는 종목들을 좀 보면요.
네. 자, 조금 쉬어.
요거 말고, 네네.
네, 또 있어요? 네.
네네. 그리고 최근에 이거는 좀 번외편으로 좀 뒤에 하려다가 지금 좀 말씀드린 번외편으로 최근에 주식시장 흐름은 완전하게 외국인들의 선물 흐름만 따라갑니다. 네, 완전히 선물 흐름만 따라가고요. 이 이야기는 공중파라기보다 케이블 방송에서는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특히 3시부터 3시 50분까지 외국인들 선물 흐름이 다음날 선물 흐름, 그 지수 흐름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오늘도 보면 외국인들이 오늘 선물 막판에는 변동이 크게 별로 없었어요.
네.
근데 요즘에 최근에 외국인들의 선물 흐름들을 보면 우리가 사실 3시 반 장 마감하면 거의 이제 그 다음부터 외국인 얼마 샀네, 선물 뭐 얼마 샀네, 기간 얼마 샀네 이거 잘 체크 안 하잖아요. 3시 반 땡 하면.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외국인들은 동시호가 3시 20분부터 3시 50분 사이에 매매들을 되게 많이, 포지션 변경을 많이 했어요. 최근에. 오늘은 변동 별로 없습니다. 오늘은 변동 별로 없는데 3시 20분부터 3시 50분 사이에 포지션을 예를 들어서 그날 하루 종일 선물을 매도를 치다가 예를 들어서 한 7천억, 8천억까지 매도 치다가 막판에 줄여요.
막판에 확 줄이고.
근데 우리가 장을 HT를 끄거나 확인을 안 하니까 잘 몰라요.
그렇죠. 맞아요.
다음날 올라. 그런 케이스들이 많았었거든요. 또 반대로 그날 쭉 선물을 매수하다가 3시 20분부터 3시 50분 사이에 매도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포지션 선물을 매도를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다음날 좀 빠지고 그런 케이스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별 특별한 건 없는데 3시 20분부터 3시 50분 사이에 환경, 외국인의 선물 환경이 되게 중요하다. 다음 주까지는 이런 환경이 조금 계속적으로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